로아를 처음 하는데 복귀를 했는데 별의별 아이템들이 있다? 필요한 아이템이 뭔지 불필요한 아이템이 뭔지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제일 중요한 장비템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윗부분부터 보시면 티어 부분 보이시나요? 티어가 가장 높은 거로 골라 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2tier와 1tier가 섞여있다. 2tier를 끼시고 1tier는 싹 다 버리세요. 중요한 점은 장비 말고도 악세도 해당되는 사항이니 악세도 꼭 높은 티어를 껴주세요. 티어를 확인하셨다면 그 다음으로 봐야 될 게 템 레벨. 당연한 거겠지만 가장 높은 거 세트템으로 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장비 재료템입니다. 장비처럼 티어가 붙어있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끼고 있는 장비템의 티어에 맞지 않는 낮은 티어 재료는 다 버리시거나 파기하시면 됩니다. 특히 귀속이라고 적힌 건 부캐에도 주지 못하니 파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벤을 더럽히는 잡템 정리하는 법. 조금 씁쓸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정리 전에 한 말씀 드리자면 시즌2로 바뀌고 나서 복귀자분들에게 시즌1 동안 노력의 보상으로 주는 보상템들 비싸다거나 그렇게 중요한 아이템은 하나도 없어요. 한마디로 다 똥값이에요. 편하다면 편한 점일 수도 있는 게 잘 모르는 아이템들은 그냥 편하게 버리시면 된다는 점. 현 최고 티어인 3tier 템들이 중요하고 비싼 거지 지급해준 아이템들은 모르고 버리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스펙 관련 템들은 거래 불가, 파괴 불가 등으로 처리됐을 거예요. 그것들만 버릴 수 없으니 자연스레 남게 된다는 점. 잘 모르겠는데 중요할 것 같은 아이템? 일단 창고에 모조리 다 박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시즌2 와서 뭐가 뭔지 잘 모르시겠죠? 로스트아크에서 간소화, 편의성 업데이트를 꾸준히 하고 있어서 적응만 되시면 시즌1보다 좀 더 편리해졌어요. 뉴비, 복귀분들 언제나 화이팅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꽃가버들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